여기는 그라노. 이것도 구독자들 싫어하겠네. 근데 그라노가 우리나라 그 이탈리안 레스토랑 뭐 파스타 이런 거 얘기할 때 빠질 수가 없는 데잖아요. 그 유명한 데는 다, 그러니까 셰프님들이 거의 다 그라노 출신이라서. 그 내가 좋아하는 테라 13의 산티노 소르티노 셰프가 이 그라노에 뭐 기반을 닦아놨다 그래야 되나? 내가 파스타도 되게 좋아하는 편이야. 그래서 원래는 테라랑 톡톡을 좋아하는데 그 둘은 너무 자주 갔잖아. 테라 같은 경우에 뭐 메뉴가 그렇게 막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내 기억에 그라노가 파스타가 맛있었어. 그 뇨끼랑 라자냐랑 이런 게 맛있었는데, 그래서 아, 그라노를 가야겠다 해서 이렇게 앉았는데 여기는 이 코스 메뉴가 있더라고. 이걸로 그냥 골랐지. 왜냐면은 여기에 그 파스타 두 종류가 포함되어 있고 피자가 제외되어 있단 말이야. 내가 여기 피자는 먹어본 경험에 의하면은 그 도우가 간이 좀 덜 돼 있어가지고 피자는 확실히 그라노에서 추천할 만한 메뉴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코스로 먹었어. 뭐 코스 구성은 잠깐 뒤로 돌려가지고 그 메뉴판 내가 사진으로 찍어놓은 것도 있으니까 스페이스바 때려놓고 뭐 보든지. 뭐 여느 양식당처럼 식전 빵이랑 올리브유가 나왔는데 내가 빵에 대해서는 잘 몰라. 이거 빵 종류가 뭔지도 모르겠어. 표면은 포카치아처럼 생겼는데 맛은 약간 포카치아스럽진 않던데? 이게 더 부드럽긴 해. 근데 그렇다고 이 빵이 뭐 특별하게 맛있진 않았어가지고 하나만 먹었어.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한우에 홍두깨살을 사용해서 날것상태로 얇게 썰은 후에 멜발한 작은 바게트 사이에 뭉쳐드렸고요. 이쪽에 보시면 훈연한 스카모자 치즈와 함께 차이브, 캐비어와 함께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캐비어는 한쪽으로 미셔서 캐비어 있는 쪽과 없는 쪽의 차이를 한번 즐겨보시고요. 아래쪽 트러플 크림 찍어서 드시면
이 양식당 같은 데는 편집할 때 이게 꿀이라니까? 목소리 살려놓으면은 서버분이 음식 알아서 다 설명해 주잖아. 그리고 나는 원래 그런 거 말 잘 듣는 애라서 캐비어 한쪽으로 치워서 맛 차이 느껴버려서 일단 한쪽으로 치웠지. 근데 이게 손으로 잡아가지고 그냥 진짜 샌드위치처럼 먹어보니까, 아니 실제로 이름을 샌드위치라 그랬거든? 근데 손으로 먹는 게 아니었나봐. 이거 먹기 되게 불편하더라고. 손으로는 다 옆으로 흐르고. 안에 들어간 저 홍두깨 타르타르는 그냥 일반적인 타르타르랑 그냥 그대로의 맛. 약간 간이 있고 그 caper 들어간 맛 있잖아. caper랑 뭐 달걀이랑 이런 거 들어갔겠지. 그 기본적으로 caper가 들어가면 일단 간이 좀 센 편이거든. 또 시큼한 맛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 위에 뭐 캐비어 밀어놓은 거 차이는 전혀 모르겠더라고. 이 트러플 크림은 발라먹는 게 더 맛있더라. 손에 다 묻어서 그렇지.
오늘 코스 첫 번째 전채 요리 까르파치오 페세 제주산 방어 올려드렸습니다. 숙성시킨 방어를 슬라이스한 후에 위에 얹어드린 이제 가니쉬로 흰색의 펜네라는 야채와 붉은색의 sun-dried 토마토.
내가 또 버르장머리 없이 말을 끊어버렸네. 찍어놓은 게 저기까지더라고. Fennel이라고 얘기한 저 흰색 야채가 이렇게 덩어리로 보면 약간 커다란 마늘처럼 생겼다 그래야 되나, 양파처럼 생겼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한국말로 회향이라고 부르는데 저게 약간 독특한 향이 있어가지고 샐러리처럼, 샐러리랑 향이 다르긴 한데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좋아하긴 하거든. 저거 씨도 되게 쯔란처럼 생긴 것도 쯔란인데 향도 약간 쯔란스러워. 괜히 fennel 얘기를 많이 했는데 나 원래 향나는 야채를 좋아하잖아. 방어 자체는 엄청 기름지고 퀄리티 되게 좋더라고. 웬만한 스시야보다 낫더라.
올려드린 메뉴 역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삭하게 구운 라자냐면 위쪽에 직접 만든 수제 리코타 치즈와 스카모자 치즈 발라드린 거고요. 치악산 끈동이를 grilling해서 올려드리고 그 위쪽에 컬리플라워 역시 팬에서 구운 후에 올려드렸습니다. 치즈는 그라나 빠다나 치즈와 함께 엑스트라 버진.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내가 버르장머리 없긴 없는데 그 설명이 좀 길어. 요거는 그 보는 그대로의 맛이긴 한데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저 라자냐 구워놓은 게 난 되게 딱딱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고, 그 위에 부드러운 치즈, 그리고 치즈 그 그라나 파다노 치즈로 간도 되어 있고 버섯 향도 좋고 컬리플라워 달달하고.
네, 이어서 오늘 코스 파스타인 어란 파스타 올려드렸습니다. 겉면에 스파게티면을 오일과 저염 버터로 조리해드렸고요. 조리된 면 위에 숭어.
내가 원래 그 테라의 어란 파스타를 엄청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것도 되게 기대를 했어요. 왜냐면 그 산티노 소티노 셰프가 여기서 만들어 놓고 간 걸 거다 생각한 거지. 근데 좀 비교가 돼. 내가 비교하려고 이 테라 영상을 가져왔는데 일단 면질감은 그라노도 나쁘진 않거든. 물론 나는 테라의 그 꾸덕꾸덕한 걸 더 좋아하는데 이 소스 흡착되는 것도 이게 더 꾸덕꾸덕한 그게 보이지 않나? 그러니까 여긴 너무 기름이 흥건한 느낌이고 그 간도 그 다른 향이나 맛보다 그 짠맛이 좀 주가 돼. 염도 자체로는 테라보다 더 짜다 이건 아닌데, 그래서 좀 기대했던 메뉴인데 좀 실망이 컸다.
두 번째 파스타, 토종닭을 사용해 만든 라구 소스와 저희가 직접 반죽한 생면 사용해드렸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이태리 채소 leek입니다. 양파과의 단맛을 가지고 있는 채소라 길게 찢어서 면과 함께 말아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 위쪽에 움브리아산 블랙 트러플 슬라이스와 트러플 오일, 그리고 홍청잣으로.
이거 뭐 설명은 따로 안 할게. 그 저 파처럼 생긴 게 그 서양 대파라고도 불리는 그 leek인데, 원래 파도 이렇게 구워 놓으면은 달달해지잖아. 근데 얘는 원래도 매운맛이 적고 좀 달달한 애라서 뉘앙스는 파랑 되게 비슷해. 근데 정작 향에서 주된 거는 트러플 오일이야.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뭐 고소한 잣, 그리고 달달한 저 leek. 잘 어울리긴 했어.
메인전 입가심용으로 레몬 샤벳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원래 메인 나오기 전에 palate cleanser라고 그 혀 씻어내라고 샤벳 종류가 많이 나오잖아. 되게 그냥 나는 M1 샤벳보다는 레몬이 난 것 같아.
이어서 French lamb
메인은 생선, 흰색 고기, 빨간 고기 이렇게 셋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었는데 이날 생선은 처음에 아귀라 그랬고 그 다음에 흰 고기는 요 돼지고기, 그리고 빨간 거는 그냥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는 너무 뻔하니까 그래서 나 원래 생선을 골랐거든. 그 쫄깃쫄깃하고 탱글탱글한 아귀 좀 먹어보려고. 근데 주방에 갔더니 다시 와가지고 아, 오늘 생선이 아귀가 아니라 방어래. 근데 방어 나 익힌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래서 돼지고기로 바꿨는데 아, 이거는 너무 느끼하고 짠맛만 강하더라고. 그 약간 요리 자체는 옛날에 나 도쿄의 아로마 프레스카에서 먹었던 돼지고기 요리랑 좀 비슷하긴 했는데 그냥 고기 자체도 좀 너무 느끼하고 기름 많고 짜고 저 밑에 깔린 콩이랑 조개로 만든 저 베이스도 너무 짜가지고 입이 너무 지치더라.
이태리 전통 푸딩인 판나코타이고요. 우측에 시칠리아 섬의 전통 디저트인데 까놀리라고 합니다. 안쪽에 카카오 크림 채워넣어드렸고요. 헤네시를 약간 사용해서 꼬냑 맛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양식당들이 스시하이비에서 좋은 게 디저트가 맛있다는 거. 이 디저트도 물론 내가 술을 잘 못 먹어서 나한테는 이게 좀 그 꼬냑 맛이 좀 셌거든. 아, 근데 그래도 맛있었어. 그 직관적으로 엄청나게 찐득한 단맛 있잖아, 그 초콜릿에. 그거는 뭐 누구나 싫어할 수가 없지. 그리고 왼쪽에 있던 그 약간 뭐 홍시? 연시 같은 거 올라간 그 판나코타도 내가 최근에 세아스시에서 안닝도우 먹으면서 되게 반가워했잖아. 이것도 약간 반가운 느낌이야. 원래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면은 <clears throat> 대표적인 디저트가 티라미수랑 요 판나코타잖아. 아, 이게 뭐 어디가 아프진 않은데 감기가 되게 안 낫네. 코랑 목 답답해 뒤지겠다. 그리고 여긴 올 때마다 이렇게 계산하고 나면은 선물처럼 비스코티? 저거를 이렇게 주더라고, 달달한 거. 저것도 안 먹고 나 어디다 뒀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없네. 그 내가 올리는 식당들이 좀 간이 센 데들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오해할 수가 있는데 나 원래 짠 음식 별로 안 좋아하거든? <laughs> 근데 내가 테라 13을 자꾸 가는 이유는 그 짠맛을 감수하고라도 먹고 싶은 그 맛이 있어. 되게 직관적이고 약간 깊은 맛. 근데 그라노는 거기서 약간 딸리는 것 같아가지고 나는 여기보다는 파스타 먹으러 테라 갈 것 같고, 그러니까 나처럼 짠 음식 안 좋아하는 사람은 테라든 그라노든 그냥 쳐다도 보지 말아라. 진짜 오지게 짤 거야. 스시 영상 아니라고 뭐라고 할 것 같긴 한데 내가 어떻게 스시만 먹고 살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이런 거 까먹지 마시고. 끝.